자, 오늘은 LG전자 케어솔루션 십일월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 더웠나 싶게 깜빡이도 없이 훅 들어온 추위, 깜빡이 안 켜고 혜택 들이대는 건 엘지도 마찬가지죠. 어디 누가 더 살벌한지 한번 볼까요? 역시 첫 번째는 언제나 혜택의 끝을 보여주는 엘지 퓨리케어 정수기. 이번 달은 확실히 뭔가 다릅니다. 기존에 뭐 얼마 할인, 뭐 몇 프로 할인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상품권 드립니다. 상하좌우 신모델 일반 약정 제품, 상하좌우 전모델 장기 약정 제품, 모바일 상품권 십만 원 증정. 기존 사은품 이외에 추가로 모바일 상품권을 받는 거니 뭐 이건 뭐 두세 달치는 무료로 받는 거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거기다 시월달 진행되었던 듀얼 정수기 렌탈료 면제 혜택도 유지된다고 하니 여름에 퓨리케어 정수기 렌탈 주저하셨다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다음으로 실내 공기 오염은 이 제품 하나면 끝입니다. 엘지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도 정수기처럼 아주 심플하지만 공격적으로 혜택을 드리는데요. 알파 이십 평형, 알파 삼십오 평형, 장기약정 월요금 육천 원 할인. 거기다 삼십오 평형 공기청정기 전 제품 에이아이 센서를 그냥 드립니다. 요 에이아이 센서가 또 기가 막힌 게 공기가 고이기 쉬운 곳에 딱 설치하면은 제품이 알아서 공기가 고였을 곳을 집중 청정합니다. 요런 똑똑한 놈을 공짜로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공짜! 제품을 옮기시면서 사용하시기에 편하게 제작된 육만 원 상당의 무빙휠 무상 증정. 이제 뭐 이 정도면 이번 달 혜택 끝난 거 아니냐? 그럴 리가 있나요, 엘지가. 엘지 트롬 스타일러. 이제 슬슬 코트나 두꺼운 아우터들 꺼내 입으실 텐데요. 자주자주 세탁할 수 없는 요 녀석들을 넣고 보관하기만 하면 고기 냄새, 담배 냄새, 생활 냄새에서 해방됩니다. 뭐 이 시즌만 되면 불티나게 팔려나간 제품이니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자, 그럼 혜택은 어떻게 되냐? 다섯 벌 오브제 제품 오만 원, 다섯 벌 일반, 세 벌 오브제 제품 모바일 상품권 삼만 원 증정. 간단합니다. 거의 렌탈료 한 달치 공짜로 드리는 거죠. 스타일러를 말했는데 또 이 친구를 언급 안 할 수가 없죠. 엘지 트롬 건조기. 건조기 제품은 십칠 킬로그램 제품이 새로 출시되었는데요. 반려동물 털 제거에 특화된 스팀 펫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집사분들은 옷을 아무리 털어도 고양이 마냥 몸에 털이 묻은 채로 돌아다니셨을 텐데요. 요 건조기에 옷을 넣고 돌리기만 한다면 털이 송송 빠진다는 거죠. 그럼 건조기 혜택은 뭐냐? 십칠 킬로그램 신제품 월요금 천 원 할인. 총 계약기간으로 따지면 육만 원짜리 혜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엘지 케어솔루션의 야심작이죠. 얼음 정수기 냉장고. 하, 사실 이 제품은 처음 나왔을 때 하, 이게 팔리려나 했는데 이 큰 걸 또 어찌나 구매를 해주시는지 아주 삭신이 쑤십니다. 얼음 정수기 냉장고도 이번에 오브제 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밋밋한 주방을 꾸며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 오브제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얼음 정수기 냉장고의 십일월 혜택, 덩치만큼이나 혜택도 큼지막합니다. 오브제 제품 모바일 상품권 십오만 원 증정, 양문형 제품 모바일 상품권 십만 원 증정, 케어솔루션 제품 중 최대 혜택입니다. 공간 활용과 주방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분들 바로 지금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LG전자 케어솔루션 십일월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말씀드린 큼지막한 혜택들 이외에도 식기세척기 규격장 무상 설치처럼 세세한 혜택들도 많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대표 사이트나 대표 번호로 연락 주셔서 놓치는 혜택 없이 렌탈 시작하세요. 슬슬 손발 시려지는 계절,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